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이 우리 주님의 축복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욥기 10장은 계속해서 욥의 탄식, 친구들의 질문에 대한 또 변론에 대한 욥의 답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9장과 10장이 계속됐는데 10장은 직접적으로는 하나님을 향한 탄식의 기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욥의 고난은 점점 깊어가고 엘리바스와 또 빌닷이란 친구들이 욥에 대해서 너의 죄 때문에 너에게 이런 고난이 오지 않느냐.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징계니까 빨리 죄를 자복하고 회개해야지 너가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그렇게 계속 욥을 공격하며 변론할 때 욥은 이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서 이제는 그가 탄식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욥기 10장을 보면 하나의 형식이 있다는 걸 우리가 자세히 보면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욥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자기의 탄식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고백으로 그 한 문장을 정리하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1절부터 6절까지는 자신의 고난에 대한 어떤 항변 이런 것이 나오고 그 다음에 7절에서는 하나님께 대한 고백으로 다시 정리가 됩니다. 또 8절부터 12절까지도 자신의 처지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탄원이 소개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왜 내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고난을 주십니까? 뭐 그런 것인데 그 다음 13절에 가서는 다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나오고 이런 형식이 이제 계속 이렇게 반복되어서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그리고 스스로 자신이 고백해서 정리하고 이런 것이 이제 세 개의 형식으로 이루어지고 마지막 부분에서는 죽음을 동경하는 듯한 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습니까? 그냥 거기서 죽게 했으면 내가 이 땅에 태어나지 않고 무덤으로 바로 가지 않았겠습니까? 하면서 어떤 죽음에 대한 갈망, 너무 힘드니까 오히려 내게 죽음을 달라는 듯한 이런 욥의 탄식이 섞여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요, 하나님을 향한 욥의 하나의 탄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10장 1절부터 6절을 먼저 살펴볼 터인데 여기에는 욥이 노골적으로 하나님 앞에 내가 좀 불평을 토로하고 내 괴로운 것을 좀 하나님 앞에 항변하겠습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고통스러움을 호소하는 그런 내용으로 시작이 됩니다. 자, 우리 10장 1절을 먼저 한번 읽어보죠. 10장 1절입니다. 시작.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사람은 답답하면 누군가에게 말해야 돼요. 친구들에게 말하든지 하나님께 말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말해요. 그렇지 않으면 가슴이 터져 살 수가 없는 거야. 욥은 이 고통을 자기를 이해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고통을 쏟아놓고 있다는 거예요. 내 영혼이 너무 곤비합니다.
내가 이제 하나님 앞에 불평을 토로할 테니까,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할 테니까 하나님 좀 들어주십시오. 그러니까 일종의 하나의 불평조의 탄식의 기도죠. 자, 2절입니다. 10장 2절 같이 읽죠. 시작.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그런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나를 죄 있다고 책망하지 마시고 도대체 무슨 까닭으로 무슨 연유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이게 뭔가 친구들을 통해서 나를 지금 나와 이렇게 변론하지만 사실 그것은 하나님과 지금 욥의 대화이거든요. 근데 이 변론이라는 말, 또 쟁론이라고 전에 썼는데 공동번역에 보면은 또 이렇게도 고백합니다. 왜 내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지, 무슨 까닭으로 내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지 내게 좀 깨닫게 해달라고. 매를 맞아도 좀 이유를 알고 맞으면 좀 나을 거 아닙니까? 나 저 영문을 모르겠다는 거예요. 왜 한밤중에 홍두깨처럼 달려들어서 왜 나를 때리시고 왜 나를 괴롭게 하십니까? 도대체 이유가 뭔지 까닭이라도 좀 알려달라는 욥의 불평조의 탄식으로 기도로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욥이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이제 묻습니다. 뭐라고 물을까요? 자, 3절입니다. 3절. 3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의 손으로 나를 지어놓고 왜 나를 학대하십니까? 어? 왜 나를 멸시하십니까? 왜 오히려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악인의 꾀라는 건 사단의 음모겠죠. 욥을 시험하고 욥을 넘어뜨리고자 하는 왜 악인의 이 꾀에 왜 하나님이 오히려 동조하시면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힘들게 하십니까? 그렇죠? 욥의 탄식이죠. 왜 지어놓고, 그래서 자녀들이 흔히 엄마한테나 부모에게 왜 나를 낳아놓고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냐고, 응? 이렇게 고백하는 것처럼 이게 인간적인 모습이죠. 욥은 있는 그대로 자신의 괴로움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며 불평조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죠. 4절은 생략하고 5절 6절, 5절 6절 한번 읽어보죠. 5절 6절입니다. 시작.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 내시나이까. 4절에도 주께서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왜 하나님이 옆에서 나를 보듯이 나를 괴롭히십니까?
주의 날과 사람의 날은 근본적으로 다르잖아요. 하나님의 날은 영원하지만 인간의 날은 이 땅에서 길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내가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하나님은 6절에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춰내시니까 그 내가 못 견디겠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나의 허물을 찾으시고 내 죄를 들춰. 친구들이 자꾸 이렇게 욥의 허물을 찾잖아요. 욥을 자꾸 잘못했다고 자꾸 이렇게 너보고 회개하라고. 왜 하나님은 내 허물을 찾고 내 죄를 들추어내시는, 마치 사람이 나를 욕보이려고 나를 괴롭히려고 내 허물을 찾아서 나를 공격하듯이 왜 하나님이 사람도 아니신데 그 영원한 하나님이 짧은 인생을 사는 나를 왜 이렇게 괴롭히십니까? 괴롭히십니까? 자, 그러면서 이제 1절부터 6절까지는 하나의 이것이 욥의 탄식, 항변조의 탄식이라면 7절은 나름대로 욥의 고백입니다. 욥의 고백. 이 6절까지를 정리하는 고백이 7절에 나오는 거예요. 자, 7절 한번 읽어보죠. 시작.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이 대책이 없어요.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무슨 죄 때문에 이런 고난을 당하지 않는 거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무슨 죄가 있다고? 근데 왜 나를 괴롭히십니까? 그런데 내가 지금 주님 손에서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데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욥을 치시는데 누가 하나님 앞에서 욥을 구원할 수 있겠어요? 누가 하나님 앞에서 욥을 변호하고 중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고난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은 당신의 뜻대로 마음대로 하시는 분 아닙니까? 때로는 독재자같이 행사하시고, 때로는 왜 나 이유 없이 나를 치십니까? 이유나 좀 설명해 주시지. 주님도 내가 악하지 않다, 내가 죄가 없다는 걸 주님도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내가 안타까운 것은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치시는데 누가 나를 보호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욥의 탄식이에요. 탄식이 있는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욥은 매를 맞으면서도 고난을 당하면서도 자신이 죄 때문에 이런 고난을 당하지 않는다는 걸 알아요. 친구들은 계속 욥에게 너 죄 때문에 이런 고난이 오는 거라고 공격하지만 욥은 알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거 알아요. 물론 근원적으로는 인간은 죄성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이런 고난을 당할 정도의 직접적인 죄를 짓지 않았다고 욥은 자신의 결백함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거죠. 그러나 또한 안타까운 것은 이 고난을 멈추어 줄 사람이 없어요. 차가 과속을 하면 교통순경이 쫓아와서 호루라기도 불 텐데 그럴 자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 사이의 문제인데 이거 누가 끼어들 수 있겠냐는 거예요. 이게 욥의 안타까움이에요. 말릴 사람이 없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8절부터 12절까지는 자신의 처지를 또 탄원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놓고 왜 나를 이렇게 괴롭히십니까 하는 창조주 하나님을 욥이 고백하면서 탄식하는 내용이에요. 자, 우리 8절을 한번 읽어보죠. 8절 시작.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아니, 기껏 나를 빚으셨고 손으로 나를 만들어 놓으시고 왜 이제 나를 이제 멸하려 하십니까? 내가 이 고난받다가 내가 파멸당하고 죽는 거 아닙니까? 어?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나를 만들어 놓고 왜 다시 티끌로 돌려보내라고 이렇게 애쓰십니까? 자, 9절이죠. 9절 시작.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그러니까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인간을 흙으로 빚어 만드셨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거에 생기를 불어넣었는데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 그들은 다 하나님의 계시 가운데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흙을 뭉치듯 나를 만드셨습니다. 근데 나를 다시 왜 흙으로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십니까? 이게 안타까운 고백이에요. 그러면서 욥의 고백 속에 당신이 바로 창조주이십니다. 나를 만드신 분이 당신이십니다. 내 생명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는 것을 욥이 함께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읽을게요. 10절에 주께서 나를 젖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긴 젖처럼 엉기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것은 마치 흙을 뭉치는 것이 이 소젖을 이렇게 흩어놓으면 그것이 엉기듯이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엉기게 하셔서 나를 인간으로 만들지 않으셨습니까? 이제 그걸 고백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욥에게 역사하셨는지 11절, 12절, 11절, 12절 같이 읽죠. 시작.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지금까지 하나님 나를 만드실 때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셨단 말이에요. 피부와. 마치 어디 가면 뭐 이렇게 피부를 바꿀 때 뭐 아이들이 뭘 조각을 만들 때 피부를 입히고 살을 입히고 뼈와 힘줄을 엮고 이렇게 해서 인조 인간을 만들듯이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만들지 않으셨습니까? 또 내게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또 내게 부어주셔서 이렇게 내가 은혜 가운데 잘 살게 하셨고 지금까지 내 영을 보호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 그렇게 이 사랑으로 나를 만드시고 창조하신 그분이, 지금까지 내 인생을 보호하신 그분이 왜 내게 이런 이런 것을 마음에 품으시고 나를 왜 이렇게 괴롭게 하십니까? 13절 말씀 같이 읽죠. 고백이죠. 13절 시작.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자, 그런데 주께서 이렇게 나를 사랑으로 만드신 그분이 왜 이런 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건 뭐예요? 왜 나에게 고난을 주십니까? 왜 나를 고난을 주셔서 나를 괴롭게 할 마음을 주께서 왜 품으시고 왜 이런 뜻을 가지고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십니까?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만드신 그분이 나를 이렇게 뭔가 어떤 고난을 통해서 어떤 사랑의 계획이 있는 것을 내가 어렴풋이 알지만 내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이 뜻이 주께 있는 줄 내가 알아. 여기에 뭔가 뜻이 있는 건 있어. 하나님이 나를 망하게 하려는 건 아닌 걸 알아. 물론 여기서는 표현은 왜 나를 망하게 하시려고 합니까? 왜 나를 티끌로 보내려고 하십니까? 왜 나를 이렇게 빨리 보내려고 하십니까? 라고 말하지만 뭔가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걸 어렴풋이 욥은 짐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죄가 없다는 것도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나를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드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분이 왜 나를 멸하려 하십니까? 여기에는 분명 나를 향한 어떤 뜻이 있다는 걸 내가 압니다. 자, 그러면서 14절부터 또 16절까지는 이제 단정적으로 어떤 가정에서 가정적인 단정으로 자신의 고난을 탄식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14절 내가 범죄하면, 자, 한번 읽어보시죠. 14절입니다. 시작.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건 시적인 표현인데 내가 만약에 범죄했다면 하나님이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실 것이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않을 걸 내가 압니다. 근데 이 얘기는 지금 바꿔 말하면 뭐예요? 나는 지금 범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만약 범죄해서 이 벌을 받는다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정죄하실 것이고 내 죄악을 결국 용서하지 않는다는 건 내가 압니다. 근데 억울한 것은 나는 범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게 이 표현이 어려운 거예요. 반문어법이. 15절 내가 악하면 당연히 화가 오겠죠. 내가 의로워도 인간은 하나님 앞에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늘 부끄러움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입니다. 이 얘기는 바꿔 말하면 나는 악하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악하다면 당연히 이렇게 화가 임할 것이고 내가 환난을 보는 거 당연하지 않습니까? 근데 나는 악하지 않습니다. 악하게 살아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16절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내가 교만해서 머리를 들면 당연히 사자들이 나를 사냥하듯이 내게 달려들겠죠. 근데 나는 교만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교만해서 머리를 쳐들고 덤벼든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왜 내게 이런 환난을 주시고 왜 고난을 주십니까?
도대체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런 탄식이 계속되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17절에 그 탄식을 또 정리하는 고백이 17절 나오는 거예요. 17절 한번 읽어보죠. 17절 시작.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나는 범죄하지도 않았고 나는 악하지도 않고 나는 교만해서 머리를 쳐든 적도 없는데 왜 하나님이 17절에 보니까 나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고, 이게 뭐예요? 친구들 <laughs> 엘리바스와 빌닷과 이제 또 다른 친구가 또 나오겠죠. 왜 나를 자꾸 그들이 말로 나를 칩니까? 하나님이 시켜서 그러는 거 아닙니까? 왜 나를 향해 진노를 더하시고 마치 그것이 군대가 번갈아 치는 것 같이, 군대가 공격할 때 한 1군대가 나가 치면 그 다음에 치면 또 2군대가 또 치고 이 계속 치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내가 견딜 수 없다는 거예요. 마치 권투할 때 연타로 그냥 주먹으로 맞아서 내가 정신을 못 차리는 것처럼 왜 나를 이렇게 하십니까? 나를 치는 것 같이 왜 나를 괴롭게 하십니까? 이제 이런 탄식과 고백이 계속 세 번이 반복돼서 오늘 본문에 나오죠. 그게 이게 시적인 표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18절부터 22절까지는 죽음에 대한 동경입니다. 그가 3장에서 왜 나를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왜 어머니가 나를 만드셨습니까? 나가 태어서 그냥 내가 죽어서 태어서 나왔더라면, 내가 이 땅에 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그럼 이 고통을 안 겪었을 걸. 그러면서 이제 어떤 죽음에 대한 갈망, 동경하는, 그렇다고 진짜 죽고 싶다는 것이 아니라 오죽했으면 내가 죽고 싶을 정도로 너무 힘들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거예요. 호소. 내가 죽기 전에 이 고난을 좀 멈춰달라고. 내가 죽기 전에 내가 좀 잠시라도 평안하게 살 수 있도록 좀 나를 내버려 달라고, 이렇게 욥이 탄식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죠. 자, 18절입니다. 18절 같이 읽죠. 시작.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으면 어찌함이니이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태에서 왜 내가 나오게 하셨습니까? 어머니의 태에서. 만약 내가 태에서 나지 않았더라면 아무도 나를 보지 못했을 텐데. 19절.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죽어서 낙태가 되었으면 내가 그 무덤으로 갔으면 얼마나 좋아. 이런 고난을 안 보고 이런 꼴 안 보는데 왜 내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그렇죠. 그러면서 욥이 어떤 고백하죠? 20절입니다. 20절 시작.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까. 그러니까 이 고난의 날이 너무 길다는 거예요. 이게 짧은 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살아갈 날이 죽을 수도 없고 살아갈 날이 절대 짧지 않아요. 그런즉 이제 그만 손을 거두시고 나를 매를 때리던 그 손을 그치시고 나를 좀 버려달라고, 좀 내버려 달라고, 나를 버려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좀 잠시라도 좀 기와장으로 긁지 않고 잠 좀 자도록 나를 잠시 좀 내버려 두십시오. 그리고 뭐라 그러는 거예요? 21절 시작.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돌아오지 못할 땅은 음부죠. 내가 죽기 전에 그 당시 욥에게는 어떤 이런 천국에 대한 사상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죽으면 다 음부로 가는데 뭐 그게 선하고 악하고 그런 걸 따지지 전에 근데 거기 가면 편안하다는 거예요. 죽으면 그냥. 그때는 아마 그런 사상까지는 발견을 못했던 거예요. 계시를 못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나를 좀 버려두서 잠시나마 좀 평안하게 살게 해달라고. 이 모든 것은 욥의 탄식입니다. 자, 우리가 늘 욥의 이 고백을 보면서 이 고난의 이유가 뭘까? 우리는 나 자신이 당하는 고난에 대해서도 질문하듯이 욥이 왜 이런 고난을 당할까? 욥 자신도 그런 것을 하나님 앞에 묻고 있습니다. 성경이 신학적으로 말하는 답변은 딱 세 가지입니다. 왜 역사 속에서 누군가 고난을 당하냐? 첫째는 죄 때문입니다. 뭐 그건 부인할 수가 없어요. 인간의 모든 당하는 고난의 대부분은 죄로 인해서 오는 것입니다. 왜? 다윗도 범죄하니까 고난을 당했잖아요. 그렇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니까 결국 그 집안에 풍지박산이 나고 그 많은 백성이 역병으로 죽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고난의 대부분의 원인은 죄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두 번째, 그러나 그렇지 않은 죄가 아닌 이유에 대해서는 두 번째는 하나님의 훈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시키고 훈련시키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의 고난을 주신다는 겁니다. 고난을. 그러니까 모든 고난은 다 죄로부터 오는 건 아니에요. 물론 대부분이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어떤 훈련을 통해서 고난을 주시는 경우가 더 많아요. 또 요셉 같은 경우 무슨 자기의 죄가 있어서 형들에게 미움받고 노예로 팔려가서 그 고생을 하겠어. 그렇죠? 그건 하나님이 요셉을 훈련시키는 거야. 왜? 애굽의 국무총리로 사용하려고. 모세가 겨우 나일강에서 건져받아 살아났는데 왜 또 쫓겨가 40년 동안 또 저 미디안 산에 가서 왜 양을 치는 목동으로 또 고난의 세월을 보내야 돼? 하나님이 그를 훈련시키는 거예요. 80세가 되면 그를 이스라엘의 출애굽의 지도자로 사용하기 위해서 그를 훈련시키는 거예요. 훈련의 과정이라면 그러나 욥은 답답한 거예요. 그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또 세 번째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어요. 죄 때문에 고난이 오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훈련의 목적 때문에, 세 번째는 뭐예요? 선교적인 목적 때문에.
하나님이 그 영혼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람들은 고난이 있으면 강해져요, 약해져요? <laughs> 강해질 것 같지만 인간의 중심은 약해져요. 교만하던 사람이 막 고난을 당하고 사업이 망하고 병들면 그래도 고개를 뻣뻣이 들어요? 고개를 낮춰요? 고개를 낮추죠. 아무리 잘난 사람도 고난이 오면 겸손해져요. 내 같은 게 이제 뭐라고. 난 가진 것도 없고 명예도 없고 아무도 없고. 난 이제 망한 사람에 불과하다고. 부도난 사업가에 불과하다. 그때 고개를 숙여요. 잘 나갈 때는요, 누가 전도하면 니나 믿어라 이놈아, 내 주먹을 믿지. 에? 내가 돈이 없냐, 명예가 없냐, 집이 없냐, 차가 없냐. 그런데 고난을 당하면 하나님이 건강을 걷어가시고 물질을 걷어가시고 명예를 걷어가시고 부끄럽게 만드시면 인간은 다 낮아져요. 그래서 판사나 검사가 하나님을 믿는 것하고 저 감옥에 가 있는 죄수들이 하나님을 믿는 거하고 어느 쪽이 더 많이 믿겠어요? 예? 죄수들이 더 많이 믿죠. 판사나 검사는 늘 남의 죄를 정죄하고 판결하니까 자신은 굉장히 의로운 거야. 또 남들이 볼 때는 내가 판사니까 그래도 내가 이 정도는 살아야지. 검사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기가 어려워. 판사나 검사는. 자기가 늘 의롭거든. 남을 재판하는 자리에 있으니까 저 사람을 내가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고 자기 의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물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지만 훌륭한 분들도 많지만 대부분 그러기 쉽다는 거예요. 그러나 죄수는 자기도 인정하고 남도 인정하고 자기는 죄인이야. 그렇죠. 자타가 공인하는. 거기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러니까 사람이 낮아지니까 성경을 주면은 처음에는 안 읽겠다 그래도 나중에 너무 심심하니까 성경을 읽게 되고 예수를 영접하기가 쉬워. 교도소 가서 이렇게 예배 드릴 때 물론 빵도 주고 떡도 주고 음료수도 드리지만 그분들이 거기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은 그만큼 마음이 많이 낮아졌다는 거예요. 뭔가 붙들고 싶은 심, 마지막 소망이라도 붙들고 싶은 심령. 그래서 마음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교도소에 가면은 예수 믿기가 쉽다는 거예요. 예수 믿기 어려우면 한번 감옥에 가보세요. 그냥 다 예수를 믿게 돼요. 이 땅에서 좀 사업한다고 바빠가지고 교회도 안 나오고 뭐 꺼떡꺼떡 대던 분이 사업 망해가지고 감옥에 가면은 얼마나 성경을 열심히 읽는지 몰라. 할 일이 없거든. 그거밖에. 마음이 겸손해졌어. 교회에서는 목사님 설교 들으면 안 깨달아져. 왜 저런 얘기를 하지? 우리를 왜 죄인이라고. 근데 감옥에서는 그게 너무 구구절절이 진리야. 맞아, 내가 죄인이지. 그게 거부반응이 없어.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그렇죠? 나는 빛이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빛을 받으리라. 그게 너무 실감나는 거예요. 내가 어둠의 생활을 했었지. 내가 그늘 속에 살았지. 내가 이젠 빛된 예수님을 따라가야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어찌 보면 선교적인 목적이에요. 고난이 오면 우리가 6.25 때 이런 고난을 당하고 나서 일제 억압 시대에 예수를 많이 믿었을까 적게 믿었을까? 고난이 오면 예수를 더 많이 믿어. 전쟁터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더 많고 전쟁 끝나고 가난할 때 예수 믿는 사람이 더 많아. 왜? 어려우니까. 고난이 오면 마음이 열리고 주님을 영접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랑하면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버리시려면 그를 교만하게 만드셔. 잘 되게 하시고 뭐든지 로또를 사도 몇 억씩 당선이 되고 그러면 아주 한껏 교만해가지고 하나님을 떠나기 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낮추고 하나님을 영접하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고난을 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선교적인 목적, 선교적인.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이렇게 예수를 많이 믿은 이유는 우리가 워낙 가난했기 때문에, 그리고 일제 억압을 받았기 때문에 그때 그 일제 억압기에도 예수를 믿었어요. 우리가 이렇게 빨리 교회가 부흥한 이유는 6.25를 겪었기 때문에 먹을 게 없고 다 죽어가고 그럴 때 하나님밖에 붙들 게 없는 거야, 우리 민족이. 그래서 이 전쟁통에 교회가 그렇게 많아지고 예수를 믿게 되고 이제 선교하는 나라가 되어서 미국 다음으로 선교사를 많이 파송한 나라가 됐어. 70년 전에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던 나라. 그러니까 그분들이 오면 놀라는 거야. 아니 내가 싸웠던 가평고지가 여긴데. 그래서 호주에 가면은 가평대로가 있대. 가평대로가. 가평 전투에 호주 사람들이 와가지고 많이 죽었어요. 호주 군인들이. 근데 그걸 기념해가지고 호주에 가면 어느 도시에 가면 가평대로라고 써 있어. 그 왜? 자기 동포들이 너무 많이 죽. 제가 코나에 갔을 때 어떤 시골에 이렇게 갔더니 거기에 6.25 전쟁 한국전에 참여했던 사람들 해서 순교한, 거기서 죽은 전사한 군인들의 사진을 그 동네 회관에 벽에 다 붙여놨어. 야, 그 신기하다. 진짜. 그 마을에서는 그게 명예야. 우리 동네 청년들이 이름도 모르는 대한민국 땅에 6.25 전쟁에 가서 이렇게 전사했다는 거야. 그게 그 마을의 자랑이야. 그 생각이 다르죠, 우리하고는. 우리 아들이 전쟁터에 가서 죽어왔으면 그 베트남 전쟁에 가서 우리 아들 죽었다고, 에이 베트남 그 나쁜 나라 그러는데 그분들은 그걸 명예롭게 생각해. 자기 동네 자랑이야. 자랑스러운 젊은이들이야. 그 생각이 다르죠, 우리하고는. 그 미국이 뭐 부패하고 어쩌고저쩌고 한 것 같지만 그들의 속에는 기독교 정신이 아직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놀랬어요. 세상에 그 조그만 시골 동네에서 6.25 전쟁에 참여했다가 죽은 사람들을 명예롭게 그 사진을 크게 확대해서 공회당 벽에다 다 붙여놨어요. 우리는 그런 정신으로 살 거라는 거예요. 그 기독교 정신이에요. 그게 희생의 정신이에요. 근데 우리 한국 기독교는 그걸 배우지를 못했어. 그래서 교회가 크고 잘 되고 번영하고 뭐 이렇게 많이 모이고 이게 복 받았다고 성공했다고 그걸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예요. 예수가 없고 인간의 자랑만 있고 교만만 있고 인간의 성공과 출세만 있어. 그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리는 빨리 바꿔야 돼요. 예수님을 높이고, 그리고 진정 우리에게 고난을 주실 때 우리를 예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셨구나. 이렇게 겸손함으로 돌아가시죠. 자, 그러나 물론 욥도 지금은 탄식하고 있어요. 왜? 내게 이런 고난이 온 이유를 모르겠어요. 이 인간이에요. 오늘도 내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깊은 뜻을 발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 빛 대신 예수님을 붙들고 그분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이 한 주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